Go! Go! 그렇지! 오케이! Go! 와! Go! 와, 좋아요! 와! 오! Go! 와! 와! Go! 오케이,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이겐! 희겐이 뭔지 보여주마!
팔씨름 취미로 열심히 하고 있는 대학생 오세현이라고 하고요. 요즘 최근에 자주 나왔다가 또 한동안 쉬다가 나왔는데 오늘도 다치지 않고 좋은 결과 있으면 좋겠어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산 사는 플라맨입니다. 오늘 잘해볼게요.
고정이에요? Go! 올라오지 마요. Go! 오세현 승.
부천 2등 노지아라입니다. 네, 우승하겠습니다. 아마추어 무제한 우승했어요.
아마추어 무제한
네.
팀 다이너마이트 소속 최호연이라고 합니다. 최근 대회에서 아마추어 86kg급 우승했습니다.
아마추어 우승자?
네.
우승은 무제한급인가요? 네. 무제한급이고 86kg.
네.
좋아요. 그림 살짝. 오케이, 여기. Go! 와! 네. 네. 고정이에요. Go! 와! 노지아라 승.
희겐! 에이스는 살아있다! 레벨2 살찐 차원입니다. 화이팅!
화이팅!
와, 진짜
설명해줘야 돼요. 떨려서? 네. 알았어.
희겐! 희겐이 뭔지 보여주마!
여기. Go! 이거 자기소개만 따로 해요. 첫판이기 때문에.
네, 학생부 통합 2등 정시원입니다.
부천에 사는 조영호입니다. 현승민 선수랑 훈련 많이 했고요. 그다음에 예, 그러고 이제 간간히 헬스장에서 따로 예, 제가 혼자 예, 그렇습니다. 16년도부터 했고요. 좀 많이 떨리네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네, 시원이 좀 더. 여기. Go! Go!
저 레벨 3이 되고 싶은 김남일입니다.
충북지부 청주 포세이돈에서 운동하고 있는 장광남이라고 합니다. 저 마이너스 78kg 8위.
고정이에요? Go! 네.
Go! 오케이, 김남일 그렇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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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났다! 이그립하고.
그렇지. 침착하게.
한누경왕 승.
아, 알겠습니다.
스트랩전?
네.
아, 좋아요. 여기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둘 다.
그렇지, 오세현! 그렇지!
오세현 승. 정말 첫 판이기 때문에 인터뷰 한번 듣고 갈게요.
옥상파워 레벨 2 용신호부입니다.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와, 좋아, 용신호부 해보자!
센터 많이 가죠, 제가 쪽으로 센터. 풀어줘야 돼. 마지막이야, 경고야. 좀 있으면. 레프리스 할게요. 움직이면 파울이에요. Go! 승. 회전.
Go! 오케이!
엘보 파울이요.
오, 엘보! 좋아! 좋아!
스트랩.
좋아, 좋아.
예, 하시.
살짝 더 가죠, 여기. Go! Go! 칼가 승.
안녕하십니까, 조프로입니다. 상금 걸렸다 그래서 와이프가 특별히 보내줬어요. 따고 오라고. 따겠습니다.
네.
수원에서 팔씨름하고 있는 이용승입니다. 반갑습니다.
센터 가져가죠. 여기.
Go! 와!
회전 풀어요.
Go! 와, 좋다! 좋아! 엘보, 엘보, 할거 없어요. 엘보 조심.
Elbow, elbow, elbow. Stop, stop. Elbow 파울.
아, 엘보 조심해야 돼, 안 돼.
풀어요. 돌아.
Go! 침착하게, 엘보 조심하고, 침착하게.
아, stop, stop, stop.
아, 아이고.
승. 아.
이영수 승.
여기. Go!
와!
느낌만, 지금 느낌만 더 가져가, 느낌만. 여기.
Go! 와! Go! 와! 와, 역시 우리야!
Win. 오세현 승. 그리고 살짝만. 오케이.
Go! 프레스!
네. 승. 손이 내려, 살짝 내려가. 여기.
Go! 프레스! Go! 프레스!
나가면서 나가세요, 살짝. 돌아요.
이 사람한테 영상 준다.
Go! 돌아.
Go! 와, 정우현! 와! 오!
네.
천천히.
고정이에요.
Go! 와!
뽑아 올려. 와, 위로.
핀. UDT 승. 여기 고정이에요.
와!
고!
와! 와, 맞다!
승. 와. 3세기 승. 여기 고정이에요. 고!
와!
고!
와, 좋고!
프로 승. 여기. 네. 고! 좋았다.
Elbow
Elbow. 고!
Elbow 파울.
오, 여기 괜찮았어요?
남이래 elbow.
원파울. 돌아야 돼요. 네.
고! 또 elbow.
다음 승. 고정. 여기에요.
고! 와, 용호! 용조 막! 천천히, 천천히.
스탑. 승. 3세기 승. 여기. 고!
오.
조프로 승. 좋아요. 좀 보자. 여기. 고! 무지와라 승. 와. 여기. 고!
침착하게, 침착하게. 리드 신경 써야 돼요. 리드 살짝 걸리려고 해. 사이드, 사이드! 그렇지! 사이드, 그렇지! 사이드로! 사이드! 천천히, 침착하게, 천천히 눌러. 어깨 살짝 더 넣고 천천히 눌러. 천천히. 와!
조프로 승.
지호 형 너무 잘하고
195. 여기는 190.
딱 90.
우리 앞에 거의 4m네. 여기.
고! 오! 안돼, 빼빼빼! 아!
무지와라 승.
고! 오케이!
또 갈게요. 고! 무지와라 승. 고!
오!
또 갈게요.
고! 오케이, 오세요! 오케이, 노민! 오케이, 오세요, 화이팅! 그렇지! 오세마리!
1승이 있어서 한 번 이기면 끝나는 거고 세현님은 두 번 이겨야 돼요. 형이에요. 눌렸어. 다시 풀어줘야 돼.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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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핀.
말하면 돼요? 되게 쉽네요. 생각한 것보다 세현이 형이 약했어요. 오케이, 오늘 휩쓸고 갔습니다.
정시원.